생활달인에서도 인증한 부산역 디저트 맛집 마루 팥빙수 단팥죽 카페를 다녀와봤어요. 마루 팥빙수는 신품종으로 수확 후 꼼꼼히 선별 작업한 후 최상의 적도로 십오 일 동안 숙성한 팥으로 디저트를 만든다고 해요. 카페 내부는 아담하지만 홈카페를 하시거나 여럿이 와서 먹기도 좋을 것 같더라고요. 저는 제철 맞은 생딸기 밀크 빙수와 시그니처 메뉴인 옛날 팥빙수를 시켜보았어요. 머리를 살짝 들면 생활의 달인을 인증하는 현판이 있어요. 삼 대째 팥달인 집이래요. 겨울에 먹을 때가 제일 맛있는 생딸기를 이렇게 이쁘게 슬라이스해서 재료 아낌없이 많이 넣어주셨어요. 이거 이거 봐요. 진짜 영롱하죠? 밀크 빙수답게 부드러운 우유 베이스 눈꽃 얼음이 한가득, 레몬이 들어간 딸기 시럽으로 입안이 정말 즐거워요. 겨울에는 아무따 생딸기 밀크 빙수예요. 아라리 통팥 식감이 살아있는 단팥 토핑이 한가득, 구운 아몬드와 호박씨, 인절미 토핑이 옛날 빙수 그 잡채! 너무 달지도 않고 고소해서 진짜 좋아요. 눈꽃 얼음과 반대되는 옛날 팥빙수는 서걱서걱한 얼음 식감이라 더 시원했어요. 너무 맛있어서 언니와 함께 한 그릇 뚝딱 해버렸습니다. 빙수 말고도 단팥죽, 쌀떡볶이, 군밤, 군고구마, 찰옥수수 등 정말 많은 게 있어요. 부산역을 방문하시는 분들은 사계절 상관없이 이 카페를 추천해요.